누구냐 너?
전유진의 등장에 이찬원은 진짜가 나타났다고 말하며 마스터석을 술렁이게 했고 대기실까지 전유진의 등장에 흔들렸다. 장윤정은 이 친구는 여러 곳에서 도장 깨기 한 다음에 왔다. 어디서 어설프게 노래해서 떨어진 적이 없는 친구라며 극찬했다. 미스트롯이 씨를 뿌리고 미스터트롯이 물을 줘서 자라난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이라고 밝힌 그녀는 이번 지원자들이 라이벌로 가장 많이 꼽은 도전자이기도 했다. 천상의 목소리라는 별명답게 이날 금잔디의 서울가 살자를 부른 전유진은 첫 소절부터 귀를 사로잡았다. 뿜어내는 목소리에 여기저기서 하트가 터졌지만 마지막까지 잠잠했던 마스터 조영수의 하트, 전유진의 얼굴에 카메라가 비쳤고 극적인 올하트가 무대를 장식했다. 박선주는 타고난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처음 부분의 가사 살자를 들었을 때 정말 타고났구나 느꼈다면서 재능만큼 최고의 기술은 없다고 극찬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쉬웠다는 평도 있었다. 조영수는 떨리는 모습에 음정이 다소 불안했다면서 후반 가면서 감성이 터지면서 해냈다고 말했다. 장윤정은 쉽게 갈 수 있는 선곡이 있었을 텐데 본인의 매력을 보여주지 못한 실력에 못 미치는 무대이긴 했다면서 또래에 비해 안정적인 노래 실력이 어떤 실수를 해도 덮고 이겨낼 만큼의 능력이 있으니 다음 라운드에서 보여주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그 이불 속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도 놓지 말아요. 아, 저 다리 건너가.
이름 전유진, 출생 이천육 년 시월 십일, 경상북도 포항시, 신체 백육십삼 센티미터, B형, 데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사랑 하시렵니까? 노래를 따로 배운 적이 없고 노래를 부른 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으나 압도적인 무대를 통해서 천재성을 보여주고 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민요를 배운 적이 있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동해요양원 봉사활동에서 태평가를 불렀다. 댄스 동아리 활동을 하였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원의 송가인을 보고 매력을 느껴 따라한 것이 트로트를 시작한 계기라고 한다. 제십구 회 포항해변 전국가요제에 참가하였다. 용두산 엘레지를 불러 대상을 수상하였고 상금 칠백만 원을 받았다. 상금은 아버지 임플란트, 노트북 구입, 가족 저녁 식사를 하는데 사용하였다고 한다.
첫 지상파 방송에 출연하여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다. 참가자의 면면을 보면 결코 만만한 상대들이 아님에도 사 점의 근소한 차이로 준우승을 하였다. 우승자는 현인의 환생으로 불리는 조명섭이었다.
아, 못 잊어 운다.
편애중계 신동대전 편에 출연하였다. 신동대전 우승을 통해서 데뷔곡을 받았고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트로트 신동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 방송을 계기로 팬덤이 형성되어 공식 팬카페가 만들어졌다. 훨훨훨, 보릿고개를 들어보면 노래의 애절함, 감정의 표현 등이 트로트가 좋아 때보다 확실히 좋아졌다. 특히 훨훨훨의 유튜브 조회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 천이백만 뷰가 넘는다.
버려라 훨훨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이건우 작사가, 유진이는 노래를 꼭 해야 될 친구라고 생각해요. 박현우 작곡가, 유진이는 가수의 제목이 돼. 태진아, 우리 유진 양은 오히려 주현미 씨보다 목소리가 더 촉촉해요. 더 애절하게 불러서 무슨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아요. 얼굴 모습이 탤런트 김희애 씨하고 많이 닮았어요. 윤명선 작곡가, 예선 무대 봤을 때는 표정이 덜 붙었다고 봤는데 지금 표정이 너무 음악적으로 바뀌어서 너무 좋았어요. 유진 양은 고음도 정말 훌륭하지만 중저음대 음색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진짜 타고난 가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좋았어요. 훨훨훨 작곡가 정희송님, 어린 나이임에도 노래를 이해하고 부르는 재능을 지니고 있네요. 꿈을 키워내 훗날 큰 가수가 되길 바랍니다. 보릿고개 작곡가 김도일님, 저는 거의 티비를 잘 안 보는데 화제가 되어 이번에 유튜브를 통해 봤는데 굉장히 어린 소녀가 감성도 좋고 큰 스타가 될 만한 제목입니다. 엄마의 노래 작곡가 신강우님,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기성 가수 못지않은 실력으로 너무나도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차세대 트로트 샛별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 경북지방경찰청 학교폭력 예방홍보대사가 되었다.
가 많다면 친구 맘에 상처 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